물질안전보건자료 제도. 이번 시간에는 분류, 표지 및 물질안전보건자료 통일화, 엠에스디에스 작성 및 관리, 경고 표시에 대해 살펴봅니다. 이를 통해 물질안전보건자료 제도의 도입 배경을 설명할 수 있고 엠에스디에스 작성 항목을 설명할 수 있으며 경고 표지 작성 원칙 및 구성 요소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분류 표지 및 물질안전보건자료 통일화. 이번에는 분류 표지 및 물질안전보건자료 통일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도입 배경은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첫째, 화학물질의 대량 사용이고 둘째는 다른 분류 및 정보 전달 체계입니다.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세요. 현재 삼천만여 종의 화학물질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으며 이 중 상업적으로 사용되는 물질도 십만 종 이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사만여 종의 화학물질이 사용되고 있으며 현재 오백여 종의 신규 화학물질이 새로 도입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학물질 중 인간에 영향을 줄 것으로 인정되는 유해 위험성 화학물질은 전체 칠십 퍼센트 이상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국가별뿐만 아니라 한 국가에서도 부처에 따라 다른 분류 기준과 정보 제공 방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화학물질의 분류, 표시 및 물질안전보건자료의 작성 비치 등의 적용 대상이 되는 화학물질은 다음과 같이 물리적으로 위험한 것, 건강에 안 좋은 것, 그리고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이 있는데요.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여 자세히 살펴보세요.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다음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맞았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엠에스디에스 작성 및 관리. 사업주는 대상 화학물질 또는 대상 화학물질을 함유한 제재를 제조, 수입, 사용, 운반 또는 저장하고자 할 때에는 물질안전보건자료를 작성하여야 하는데요. 다만 사용, 운반 또는 저장하고자 하는 사업주가 제조업자 또는 수입업자로부터 물질안전보건자료를 입수한 경우에는 물질안전보건자료를 작성한 것으로 보고 수출하기 위하여 저장 또는 운반 중에 있는 완제품에 대하여는 물질안전보건자료를 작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물질안전보건자료 작성 시 포함되어야 할 항목과 순서인데요. 화학제품과 회사에 관한 정보, 유해 위험성, 구성성분의 명칭 및 함유량, 응급조치 요령, 폭발 화재 시 대처 방법, 누출사고 시 대처 방법, 취급 및 저장 방법, 노출 방지 및 개인보호구, 물리화학적 특성, 안정성 및 반응성, 독성에 관한 정보, 환경에 미치는 영향, 폐기 시 주의사항, 운송에 필요한 정보, 법적 규제 현황, 기타 참고사항입니다. 그럼 각 항목을 클릭하여 어떤 내용들을 기재해야 하는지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돌발 퀴즈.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다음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맞았습니다. 정답은 오입니다. 경고 표지. 대상 화학물질의 제조업자 및 수입업자는 대상 화학물질의 용기 및 포장에 한글 경고 표지를 부착, 인쇄하는 등 유해 위험 정보가 명확히 나타나도록 하여야 하고, 화학물질 사용, 운반 또는 저장하고자 하는 사업주는 경고 표지의 유무 확인하여 부착하여야 합니다.
이때 보시는 것처럼 당해 화학물질 또는 화학물질을 함유한 제제의 명칭, 화학물질의 분류에 따라 유해 위험의 내용을 나타내는 그림, 유해 위험의 심각성 정도에 따라 표시하는 위험 또는 경고 문구인 신호, 화학물질의 분류에 따라 유해 위험을 알리는 문구, 화학물질에 노출되거나 부적절한 저장 취급 등으로 발생하는 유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알리는 주요 유의사항 정보, 화학물질 또는 화학물질을 함유한 제제의 제조자 또는 공급자의 이름 및 전화번호 등의 공급자 정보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퀴즈를 통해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총 세 문항이 제시됩니다. 제시된 문제를 읽고 정답을 선택한 후 정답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살펴본 내용 중 중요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이것으로 물질안전보건자료 제도에 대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